안녕하세요. 아재의 게임 생활입니다. 한 주간의 재밌는 게임 소식 전해드리는 주간 게임 소식 진행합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보더랜드4의 가격 논란에 대한 이슈가 터졌습니다. 좀 심각한 이슈가 터졌는데 어떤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보 말씀드리면 보더랜드 다 아시죠? 보더랜드4가 올해 9월 13일 날 이제 출시 예정이고요. 이 게임 특징이 음성과 자막 모두 한글 지원됩니다. 그래서 보더랜드 3도 그랬고 그 중간에 나왔던 타이니 월드인가? 그것도 이제 음성까지 지원이 한글이 됐었죠. 개인적으로는 음성 지원되는 외국 게임들은 무조건 사는데 가격이 좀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자, 논란의 시작이 된 트윗입니다. 바로 진정한 팬이라면 방법을 찾을 거다. 여기 요 트윗 내용입니다. 그래서 Real fan will find a way 해가지고 요 사람이 이제 이런 글을 올렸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 바로 랜디 피치포드라는 CEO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보더랜드4가 80달러라면 진정한 팬이라면 방법을 찾을 거다. 80달러면 11만 원입니다. 이게 좀 걱정이다 얘기를 하니까 진정한 팬이라면 방법을 찾을 거다. 방법을 찾을 거야는 무슨 얘기야? 돈을 구할 방법을 <laughs> 찾을 거란 얘기야? 뭐야 이거. 그래서 이 CEO가 무슨 얘기했냐면 내가 이제 1991년에 나 때는 말이야 뭐 이런 얘기 했겠죠. 내가 지금 최저임금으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면서 80달러 게임을 구매한 경험이 있다. 와, 이런 얘기를 했다고? <laughs> 와, 진짜. 야, 내가 91년도에 내가 최저임금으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야, 그때도 내가 게임 구매하려고 80달러 냈어. 이게 진정한 팬이야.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생활고에 시달리는 <laughs> 팬들을 무시한다라는 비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라리안 스튜디오에 있는 마이클 다우스라는 사람이 생계형 위기 속에서 게임을 일상보다 우선시한다는 발상은 <laughs> 역겹다 라고 반박을 한 거예요. 조금 저도 좀 역겹네요, <laughs> 이 얘기는. 자, 커뮤니티 반응에서 반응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콧 보더랜드라는 해시태그가 등장을 했어요. 레딧에서 사용자들 얘기로는 월급의 20%가 보험료인데 어떻게 80달러를 감당하냐, 요 글이 있었는데 여기 추천수가 5만 개가 달렸고요. 피치포드의 진정한 팬 발언은 팬덤 내 계층 분열을 조장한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돈 있으면 사, 돈 없어? 방법을 찾아봐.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근데 이해가 안 되네. 전작 시리즈를 전부 소장한 나보다 진정한 팬이 누구냐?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마이클 다우스라는 사람입니다. 라리안 스튜디오에 있는 사람이고요. 라리안 스튜디오의 마이클 다우스는 이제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가격 인상은 이해한다. 저도 이건 이해해요. 뭐 그럴 수밖에 없겠지. 근데 이제 팬 심리를 무시하는 발상은 용납할 수가 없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진정한 팬이 있고 그럼 진정하지 않은 팬이 있다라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비싸더라도 사는 사람들은 진정한 팬이고 아니면은 진정한 팬이 아니다? 이거는 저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이해가 안 되네요. 일부 개발자는 차세대 그래픽과 개방형 월드 구현을 위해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업계에서 요즘 나오고 있는 80달러 게임 가격 인상 얘기 나올 때마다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월드 구현하고 차세대 그래픽하고 개발자들 몸값 올라가고 이렇게 비용 많이 들어가는데 게임 가격 올려줘야지 얘기를 하는데, 33 원정대 한번 보세요. 33 원정대가 게임 가격이 5만원대 초반입니다. 요즘 나오는 게임들 뭐 6만원대, 7만원대 나오는데 5만원대 초반 게임인데 그 정도 그래픽에 그 정도 시나리오에 그 정도 게임성? 저는 아니 80달러를 올려서 그 이상이 된다면야 뭐 오케이인데, 아니 요즘 나오는 게임들 뭐 7만원대, 뭐 6만원 후반대 이런 게임들이 과연 33 원정대급이냐? 저는 또 그렇다고 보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제대로 만들구나 이런 얘기하면 좀 이해가 되겠는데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또 이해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 가격 정책 재검토 중이다. 왜? 왜? 아니 이걸 왜? 아, 내리겠다고? 그래 내려라. 넌 안 되겠더라. 안 팔리니까 내려야죠. 내리는 게 낫고. 자, 사전 예약 현황 관련돼서 좀 보면은 스팀 wishlist 추가 수는 전작 대비 30%가 감소됐고요. 그리고 일부 팬들은 가격 확정 전까지는 예약 취소를 하고 있다. 아직 가격 확정이 안 됐습니다. 스팀에도 아직 가격이 안 나왔고, 아무튼 보더랜드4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예요. 물론 이런 이제 미친 루팅 슈팅 게임 이런 거 좋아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한글 음성되는 외산 게임은 일단은 가급적이면 사고 또 가급적이면 예약 구매까지 합니다. 예약 구매까지 해요. 그리고 또 재미도 있고 보더랜드 자체가 저한테 또 취향에 맞고. 그런데 이게 말이 좀 되나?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게, 야, 나 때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최저임금 받으면서 살았을 때도 그때도 나는 80달러짜리 게임 구매했어. 야, 이게 진정한 게이머고 진정한 팬이야. 이게 말이 되나? <laughs> 나 참. 어떤 정신 상태가 <laughs> 박혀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도 계속 이런 경우가 있죠. 네, 팬들을 이제 돈을 내는 사람으로 보고 게임을 그냥 돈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아니 기업이야 어쩔 수 없겠지만, 예? 게이머들이 즐길 만한 재밌는 게임을 만드는 그게 좀 메인이 됐으면 하는데 너무 돈, 돈, 돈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얼마면은 살까요? 사실 생각이세요? 물론 이제 취향에 맞아야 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도 있지만 triple A 게임의 기본적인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되면은 납득 가능 이런 수준인지 저도 한번 좀 들어보고 싶네요. 자, 첫 번째 게임은 보더랜드4의 가격 논란. 가격 논란만이었었으면 괜찮은데 이 CEO 이거 대박인데, 진정한 팬이라는, 예, 거의 그 르브론의 real world, real fan 그런 느낌이 생각나는 이제 그런 트윗 내용이었습니다. Real fan will find a way 이런 말도 안 되는 트윗을 남겨서 논란이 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바이오쇼크 신작 발표. 신작 발표를 한다고 그러는데 이 바이오쇼크의 신작이 어떤 형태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뭔가 발표가 될 것 같긴 해. 이제 간단하게 정보 좀 소개해드리면은 2K가 바이오쇼크 프랜차이즈와 관련된 새로운 발표를 준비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올 여름, 늦어도 여름이 끝나기 전에 공개될 가능성이 있고 아마도 6월 6일날 열리는 서머 게임 페스트에서 발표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상되는 정보들은 뭐냐면은 바이오쇼크 4 완전한 신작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또는 바이오쇼크 1의 리메이크 또는 리마스터. 리마는 저는 별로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또 넷플릭스 실사 영화와 관련된 소식, 그리고 또는 기타 프랜차이즈 확장 프로젝트, 바이오쇼크 뭐 인피니트가 나왔잖아요. 그거 말고 또 다른 뭔가 이 IP를 통한 다른 게임이나 뭔가 컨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내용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바이오쇼크 4가 나왔으면 하고, 리메나 리마 중에는 리마는 저는 관심 없고요. 리메이크 정도. 자, 근데 루머 중에 이제 랩처라는 내용이 나와요. 랩처가 이제 바이오쇼크의 기본 세계관에 있는 이제 주요 도시죠. 바이오쇼크 1의 상징적인 무대였던 랩처와 관련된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어요. 2007년에 오리지널 바이오쇼크와 연결되어 있는 요소가 많다는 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리메나 또는 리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바이오쇼크 4가 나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이제 나오고는 있어요. 이미 이제 2019년에 공식적으로 개발 중임을 알려졌지만 최근까지도 개발팀 인력을 충원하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도 아무런 소식이 없어. 루머에 따르면 신작은 랩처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이 펼쳐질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만간 공개될 거다라고 하는 바이오쇼크 관련된 내용이 바이오쇼크 4하고는 아닐 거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 실사 영화와의 연계 가능성. 2022년부터 제작 소식이 있었던 넷플릭스 바이오쇼크 실사 영화도 이번 발표 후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최근 제작비 삭감하고 뭐 이런저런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독도 교체되고 막 그랬죠. 뭐 캐리비안의 해적 감독이 이제 처음에 감독을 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발표까지 났었는데 프로젝트가 중단됐다가 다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까지의 정보는 뭐냐면 감독은 이제 프랜시스 로렌스, 이제 헝거게임 감독이죠. 각본이 마이클 그린이라고 로건하고 블레이드 러너 2049의 각본가가 이 바이오쇼크의 각본을 맡았습니다. 헝거게임 감독도 대단하지만 저는 이제 각본, 로건 좀 굉장히 재밌게 봤던 <laughs> 영화고, 블레이드 러너는 뭐 말할 나위 없고요. 그래서 마이클 그린이 이제 각본을 맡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좀 관심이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나 가급적이면은 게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 자, 그리고 팬들의 반응은 좀 어떤 내용이냐면 이번엔 진짜 신작이길 바라고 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랩처는 이제 그만하고 이제 새로운 도시가 좀 보고 싶다는 내용도 있고, 리메이크라도 환영한다. 뭐든 좀 나와봐라 이겁니다. 저도 그 바이오쇼크의 세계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재미를 많이 느꼈던 게이머 입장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신작이길 바라지만 리메이크라도 좀 나왔으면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바이오쇼크에 이번에 공개될 만한 후보작 중에 과연 어떤 게 나왔으면 하고 어떤 거가 나올까, 여러분들 의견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바이오쇼크의 신작 발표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RTX 5060 preview에 대한 논란이 지금 좀 불거지고 있어요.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진실은 무엇인가? 자, 5월 19일 날 이제 컴퓨텍스 2025에서 RTX 5060이 공개되자마자 독일 게임 매체인 게임스타테크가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특정 매체에만 프리뷰 드라이버를 제공하면서 테스트 조건을 강요했다. 허용된 게임은 둠 더 다크에이지이고, 그리고 사이버펑크 2077, 그리고 마블의 라이벌스, 그리고 총 5개, 이 5개 게임만 테스트를 해. 이렇게 한 거죠. 비교 대상도 GPU RTX 3060, 2060 슈퍼 등 구형 모델로만 딱 지정을 했어요. 또 경쟁사 AMD 제품이나 직전 세대인 RTX 4060과 비교도 원천 차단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5060이 나오면은 뭐랑 비교해야 되겠어요? 4060하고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3060하고 비교하고 또는 2060 슈퍼하고 비교해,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또 DLSS4의 MFG, 그러니까 Multi Frame Generation, AI가 이제 프레임을 generation 하는 거죠. 그 기능의 기술 적용을 의무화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인위적으로 프레임 수를 높인 결과만 공개하도록 압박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니, tech reviewer들을 자기네들 홍보 수단으로만 썼다라는 내용인데 이거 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RTX 5060의 이제 이슈가 뭔가요? 8기가 VRAM으로 충분할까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역시나 이거에 대한 기술적 한계가 있을 거다라고 했지만 이걸 은폐 시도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같은 최신 게임들은 12기가 램 이상의 VRAM을 요구하는데 엔비디아는 이를 의도적으로 숨기기 위해서 QHD 테스트를 금지하고 무조건 FHD에서만 게임을 테스트해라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스토커2 같은 경우는 QHD 테스트에서 RTX 5060은 평균 6프레임, 6FPS 라는 충격적인 수치를 기록하면서 게임 실행 자체가 불가능한 모습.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RTX 5060을 장착을 하고 스토커2로 QHD를 돌렸더니 평균 프레임이 6프레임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 게임을 못하는 거죠, 저거는. 자, 이제 리뷰어를 협박하다. 이제 엔비디아의 파렴치한 압박 행위가 있었다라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딱 터집니다. 게이머스 넥서스죠. 저도 자주 보고 있는 테크 유튜버인데, 게이머스 넥서스에서 이제 그 폭로가 또 이어졌어요. 논란의 정점을 찍었죠. MFG를 장착한 5060하고 일반 모드의 구형 GPU를 비교를 무조건 해라, 이렇게 부당한 요구를 거부하니까 저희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향후 제품 샘플 제공 중단과 기술 인터뷰 차단으로 협박을 했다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자, 이는 IT 업계에서 이 극히 이례적인 사건으로 엔비디아가 비판적인 목소리를 억압하기 위해 언론의 자유를 침해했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이제 드라이버가 문제예요. 또 요즘 최근에 계속 엔비디아 이제 드라이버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데 역시나 문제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출시 직후에 사용자들은 이제 드라이버 버그에 이제 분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퍼스트 디센던트에서 캐릭터 텍스처가 검게 변하는 문제가 생기고 F1 24에서 화면이 보라색으로 번지는 현상 등 되게 다양한 이제 드라이버 문제가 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옛날에는 AMD 그리고 엔비디아 이렇게 있을 때 하드웨어 스펙은 비슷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드라이버는 항상 엔비디아는 안정성이 높다, 좋다. 그리고 AMD는 아, 다 좋은데 드라이버가 문제다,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게 완전 역전됐죠. 저는 이제 5080을 쓰고 있는 유저인데 드라이버가 나올 때마다 이거를 계속 찾아보게 돼. 옛날에는 찾아보지 않고 항상 최신 드라이버로 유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좀 평가를 보고 좀 업그레이드를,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33 원정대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HDR 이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게임하다 보면은 너무 어두워져 가지고, 아니 적당하게 어두워져야 되는데 너무 어두워져. 그리고 그 33 원정대에 보면 저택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저택에 들어가서 어두운 부분을 가보면은 아니 뭘 이걸 보라고 하는 건지 이게, 아니 아무리 현실적으로 해도 <laughs> 이게 아니 그 내가 어딘지도 보이지도 않아요. 이제 그런 이슈가 이제 발생을 해요. 저도 이제 경험했던 부분이니까. 근데 제가 이제 30대 시리즈 쓸 때만 해도 그래픽 드라이브 문제가 이렇게 있지는 않았는데 요즘에 드라이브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좀 생각입니다. 경쟁자가 없어서 그래요. 경쟁자가 없다 보니까 어쩔 건데 뭐 이러는 것 같아. 엔비디아가 뭐 사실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잖아요. 야, 무슨 게이머들한테 돈 벌어가지고 엔비디아가 먹고 사는 회사도 아니고 이제는 그런 부분은 이해는 됩니다만 이런 윤리적인 논란까지 발생하는 이런 억압이나 아니면 강압적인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은 정말 문제가 좀 있다고 봅니다. AMD가 좀 빨리 커가지고 엔비디아가 스스로 좀 변화하는 모습을 가져줬으면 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단신들 좀 빠르게 좀 설명드릴게요. 엘든링 실사 영화 소식이 이제 좀 나왔어요.
한다는 얘기는 많았는데 아직까지 공식적인 어떤 얘기는 안 나와가지고 그랬었는데 그 공식 트윗에 딱 올라왔습니다. 반다이 남코 US에서. 자, 우리 이제 시작할게요. 영화 이제 시작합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엘든링 스팀 기준으로 한 40시간 했을 거예요. 40시간 했는데 첫 번째 보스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트리가드만 주구장창해서 트리가드를 한 번도 죽여본 적 없고요. 그래서 아, 이 게임은 내가 할 게임이 아니다. 그래서 포기를 했던 게임인데 실사 영화는 화 되면은 영화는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단신 게임 패스에 메타포가 이제 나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 작년에 엄청난 화제작이었죠. 29일날 메타포 리판타지오 올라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재밌고요. 작년에 이제 제 개인적인 GOTY로 이제 뽑은 게임인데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입니다. 메타포까지 나온다니 정말 <laughs> 대박이네요. 게임 패스. 6월달은 어떨까? 5월달까지는 정말 뭐 둠부터 해가지고 33 원정대 그리고 이제 메타포까지 완벽했던 5월달인 것 같은데 6월달은 또 어떤 라인업이 공개가 될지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오블리비언 심의가 드디어 통과했습니다. 뭐 지난주에 이제 오블리비언 소식은 마지막으로 올립니다 했는데 심의 통과된 내용까지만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심의 통과가 됐고요. 심의 일자는 5월 22일 날 됐고 H2 인터랙티브가 또 신청을 했어요. 청불이 나왔어요. 예, 청불이 나왔고 과연 다음은 어떻게 될 것이냐, 언제 스팀에 지역락이 풀릴지 한번 두고 봅시다. 자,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 압도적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가 올라갔어요. 자, 보세요. 압도적 긍정적 모든 평가 기준으로 64,680 리뷰 카운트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매우 긍정적에서 압도적 긍정적으로 올라갔고요. 리뷰가 약 6만 개고요. 메타크리틱 유저 점수는 9.7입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GOTY입니다. 아직까지는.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요 스탯으로만 봐더라도 이거 이상이 있나? 아직까지는 그래요. 근데 다음 달에 나오는 신작들 거기서 뭔가가 이제 경쟁작이 나오지 않을. 제 개인적으로는 데스 스트랜딩 2가 가장 큰 경쟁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자, 둠 더 다크에이지가 5일 만에 300만 명 플레이어수입니다. 판매수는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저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중반 좀 넘어간 것 같아요. 챕터가 한 12챕터를 하고 있나 그러고 있는데, 자, 출시 5일 만에 플레이어 수가 300만 명. 베데스다에 따르면 둠 더 다크에이지는 둠 이터널보다 7배 빠르게 이 기록을 달성한 거예요. 판매량 공개는 아직 없고요. 재밌긴 재밌어요. 근데 확실히 제가 이제 둠 더 다크에이지에 대한 리뷰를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확실하게 달라요. 둠 리부트하고 둠 이터널하고 요거는 좀 비슷해. 약간 비슷한데 둠 더 다크에이지는 확실히 좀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조금 더 취향에 맞아요. 둠 더 다크에이지가. 나중에 이제 리뷰 영상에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단신 레인보우 6 시즈 X의 출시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2025년 6월 10일. 이거 난 <laughs> 정보를 잘 몰라가지고 무료로 출시가 되고요. 이거 어떤가요? 이거 재밌나요? 여러분들 이거 좀 관련돼서 좀 아시는 정보 있으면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나? 저는 레식 굉장히 재밌게 했거든요. 이거 좀 나오면 한번 살짝 맛은 간은 보겠는데 또 출시일 자체가 또 6월 10일이라 6월 10일, 6월 11일 이때 이제 아시겠지만 데스 스트랜딩 2가 출시가 6월 11일인가 그렇고 PC판 스텔라 블레이드가 6월 10일인가 11일인가 그렇고 6월 10일과 11일 굉장히 좀 많은 게 나와가지고 아, 이거를 해봐야 되나? 근데 한번 찍먹 정도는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2025년 21번째 주에 대한 주간 게임 소식 한번 쭉 좀 정리해서 드렸는데 보더랜드4가 이제 가격 논란이 나왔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GTA 6 다음 내년에 나올 때까지 아마 가격 논란에 대한 여러 가지 게임에 대한 논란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가격 올리면 당연히 논란이 발생하겠죠. 그런데 이런 CEO의 이런 발언들은 되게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나 때는 말이야, 야, 내가 지금 옛날에 그 최저임금 받을 때는 그 상황에서도 나는 게임 즐기려고 80달러 질른 적이 있어. 이게 진정한 게이머고 진정한 팬이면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이런 발언은 좀 심각했다. 정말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그 회사의 수장에 있다? 저는 이게 자체가 문제야. 최근에 NC의 이제 여러 이제 뭐 실적 보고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발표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무슨 얘기만 나오냐면 돈 얘기밖에 없어요. 돈 얘기밖에. 재밌는 게임을 만드는 게 사실 저는 게임 회사들, 게임에 연관된 회사들의 아주 핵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좀 보거든요. 근데 다 돈 얘기밖에 없어요. 내년에 뭐 2조 벌 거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년에는 뭐 올해 나온 게임보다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 거다. 게이머들 반응을 지금보다는 평가를 더 올릴 거다. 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막 돈, 돈, 돈밖에 없어. 그게 좀 문제라고 봐요. 게이머들은 그 게임을 만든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 사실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야, NC 2조 벌게 해줘야지 그런 생각 안 해요. 재밌는 게임을 하고 싶은 게 다지. 뭐 이번에 그래 뭐 나왔어. 야, 그래 돈 벌게 해줄게. 이렇게 해서 지르지는 않습니다. 보더랜드도 마찬가지고 NC나 뭐 다른 이제 돈만 버는 회사, 물론 보더랜드가 이제 보더랜드의 2K가 돈만 버는 회사, 약간 돈만 버는 회사 맞지? 뭐 아니긴 해요. NBA 2K도 그렇고 보면은 얘네들 돈에 눈먼 것 같긴 해. 근데 좀 재밌는 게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게임이면은 80달러 괜찮습니다. 전 그렇게 봐요. 네, 아마 보더랜드도 출시하고 뭐 6개월 지나면은 그래도 뭐 3, 40불 할인을 하겠죠. 아마 그런 할인을 노리는 게이머들이 많아질 거다라는 좀 예상을 좀 해보고요. 이제 이런 논란 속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그 게임 회사에서. 그게 이 게임 회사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만들고 있는지가 거기서 드러날 거라고 좀 봅니다. 80달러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가 올라왔을 때 진정한 게이머 팬들은 방법을 찾을 거야. 돈 좀 어디서 구해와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값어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있다. 진짜 이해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야죠. 게임 가격에 대해서 저도 좀 생각이 좀 많은데 언제 한번 정리해서 한번 좀 제가 생각하는 게임, 앞으로의 게임 가격이나 뭐 이런 부분들, 뭐 사실 또 구독제나 이런 부분도 많이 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한번 소개하는 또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5년 21번째 주 주간 게임 소식 정리해 봤고요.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